하트, 뿌띠, 하쁘, 하쁘 구독해주세요. 구독.
네, 안녕하세요. 하쁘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썸하언니랑 교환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는 어, 거의 시월 달쯤에 보내주었는데 언니는 조금 늦게 배송을 해주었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보내줘서 오늘 왔고요. 네, 일단은 이런 식으로 편의점 택배로 왔어요. 삼천삼백 원이나 증납을 해주었고 안전배송이란 스티커도 붙여주었고 어, 이거 주소 가린 거고요. 라벨지에도 이렇게 이쁘게 적어주었어요. 글씨체 진짜 짱입니다. <laughs> 오, 대박. 태풍이 진짜 큰 걸로 왔어요. 네, 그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들어있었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어, 가장 먼저 열어봐야 할 것, 이거를 보도록 할게요. 네, 어머, 이거 웬만하면 살리고 싶은데 이게 못 살릴 것 같아서 깔끔하게 자를게요. 네, 일단은 거래 메모지가 있는데 어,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어, 피치님 거래 메모지라서 그런지 너무 이쁘네요. <laughs> 네, 너무 이쁘고, 네, 그 다음에는 네, 어, 작은 순서부터 보도록 할게요. 영상 찍어주기. 음, 이건 뭘까요? 이건 영상에서 못 봤던 것 같은데. 얘는 어, 포장 디아이와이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안 나와. 이렇게, 어머. 네, 이렇게 들어있었고, 이렇게 들어있는데, 일단은 포장 디아이와이. 이거는 연두색인 것 같고요. 어, 네. 그리고 포장 디아이와이 라썸. 어, 이렇게 파란색인 것 같아요. 이렇게 두 종류 잘 받았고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잘 만들고 영상은 찍도록 할게요. 다 찍도록 하고, 음, 그리고 이거? 이거 보도록 할게요. 포장이 하나같이 다 이쁘네요. 진짜 이뻐요. 헉! <laughs> 이렇게 마감을 해줬네요. 투명 엔스로 마감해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어떡해. 어, 살릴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네요, 제가. 네, 드디어 뜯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뜯었고 여기에는 <clears throat> 이렇게 들어있네요. 일단은 인컷들인 것 같아요. 인컷들. 어, 이 정도? 이 정도 있어. 네, 되게 투명 비율 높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진짜 이쁜 거 많이 보내준 것 같아요. 아, 안 보이시구나. 이런 식으로 진짜 폰폰 인스도 이렇게 이쁘게 다 잘라줬고, 음, 이렇게 자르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진짜 잘 잘라줬어요. 그리고 레터링, 한글 레터링 이런 게 위주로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이쁜 거 되게 많고, 네, 이렇게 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거? 이거는 마테컷 여섯 종인 것 같아요. 일단 여기는 데일리 라이크 거라고 했나? 네, 아무튼 진짜 이쁜 도안들로만 보내주었고, 어, 그리고 여기 다이소 거 두 개? 아, 이거 다이소 거 맞나? 아무튼 그리고 이거 저도 있는 마트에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포장 디아이와이를 두 개를 더 줬는데 아니 아니 아니. 어? 포장 디아이와이 왜 이렇게 많지? 이거 두 개도 줬는데? 뭐지? 여기 보시면은 포장 디아이와이 두 개, 돌리 꾸미기 디아이와이 한 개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포장 디아이와이가 네 개가 왔어요. 응? 뭐지? 뭐지? 그리고 돌리 꾸, 돌리 꾸미기 디아이와이도 이렇게 한 개가 왔는데 뭘까요? 언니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이거 후기 영상 끝나고 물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진짜 이쁘게 만들어준 돌리 꾸미기 디아이와이 있고, 그리고 이런 핑크 포장? 네, 이거 복숭아랑 리스를 중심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노랑색? 노랑색이랑 연두색인가? 노랑색? 네, 이런 디아이와이도 이렇게 보내주었습니다. 네, 일단은 물어보고, 네, <laughs> 네만 계속 한 것 같네요. 어, 그 다음에는 이거 진짜 이쁜 수봉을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깔끔하게 오피피로도 해주었는데 일단은 진짜 깔끔하게 포장을 해주었어요. 이렇게 진짜 포장이 진짜 이뻐요. 되게 예쁘죠? 네, 플라이스도 이렇게 색깔마다 붙이고 되게 예쁘게 해줘, 해서 줬고요. 어, 여기도 투명 인스가 있는데 이거 고양이 인스 이쁘다. 어, 제가 포장을 접으려고 합니다. 포장을 갑자기 <laughs> 어, 알았는데 접으려고 하는데 음, 포장용품은 팔거나 화장품으로 교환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러려고 하고 <laughs> 이거 뭐야? 대박. 잉크 같은. 네, 여기에는 음, 이렇게 인스가 들어있네요. 인스는 팔십 장인 것 같고 이렇게 투명 처리로 되어 있어요. 일단 올투명, 올투명인 것 같고 그리고 이거 불투명. 일단은 도안은 이렇게 앞에다 초점 맞춰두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네, 여기에는 어, 네, 이렇게 일단은 네, 이거는 마테를 이렇게 뜯으면 되는데 어, 그리고 시끄러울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머머머. 일단은 이렇게 마테를 조심스럽게 <laughs> 뜯어주고, 네, 이 마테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이쁜 걸로 해주었고 <clears throat> 네, 그러면 도안 컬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네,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범님 것도 있고, 네, 헉, 우와, 이거 되게 갖고 싶었던 그런 거거든요. <clears throat> 네, 손톱 이상하죠? 어, 이거 되게 갖고 싶었는데, 네, 그리고 이런 이쁜 것도 있고, 되게 이쁜 거 되게 많이 준 것 같아요. 와, 미미야 귀여워. 네, 이런 것도 있고, 안전배송 투명 스티커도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런 토끼 인스 이쁜 것도 있고, 되게 이쁜 거 되게 많아요. 음, 진짜 이쁜 거 되게 많고, <clears throat> 네, 예쁜 거 진짜 많은데, 어, 이거 되게 귀엽다. 음, 이런 것도 있고. 네, 되게 예쁜 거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최대 중복은 두 장인 것 같고, 네, 이런 식으로 컬은 이런 식으로 있었어요. 음, 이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 비투명 보도록 할게요. 비투명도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을 해주었어요. 이렇게 띄워주고 여기도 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도 예쁜 걸로 최대한 넣어줬다고 들었는데 <clears throat> 여기는 캐릭터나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있고 <clears throat> 이렇게 있습니다. 인수는 이렇게 팔십 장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투명 비율로, 아니, 투명 비율이 훨씬 크고 <clears throat> 그 다음은 마지막 봉투인 이거 진짜 예쁘죠? 어, 진짜 예쁘게 꾸며주었고 <laughs> 방금 흔든? 어떡해, 어머머, 에이, 미안해. <laughs> 일단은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어요. <clears throat> 일단은 이거 먹거리, 이거 더블 초코디 그거 빼빼로인데, 음, 이거 되게 좋아하는 건데 이렇게 보내주었어요. 되게 맛있게 먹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거 돌리 페이퍼 <clears throat> 광산 돌리 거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clears throat> 어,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건 지퍼팩들인데 이거는 영상에서 풀지 않아줬으면 좋겠다고 했어요. 이게 <laughs> 너무 압축되어 있고 많아서 네, 빵 터질 것 같다고 그랬던 것 같고요. <laughs> 네, 이렇게 있었고 빵매, 아니, 빵믹 사십 장, 아니 사십오 장이네요. 사십오 장. 어, 이것도 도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이렇게 하고 해야 되나? 음, 일단은 이렇게 있는데, 어, 이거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일단 이런 진짜 예쁜 거래 메모지 하고, 어, 대충 보여드릴게요. 이런 것도 있고 진짜 대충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대충대충 넘겨서 보고 하도록 할게요. 네, 진짜 예쁜 것도 많이 넣어준 것 같아요. 어, 삼, 삼동이 본 것 같은데 방금? 아닌가? 음. <laughs> 네, 진짜 예쁜 거 많은 것 같고요. 이런 연예인 같은 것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어, 이것만, 이, 어, 이것만 조금 있는 것 같고요. 음, 이것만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떡믹 사십 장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랩핑지. 어머머머, 뭐지? 네, 랩믹 오십 장, 캐릭터 위주, 아, 캐릭터 우주 등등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랩믹 오십 장. 여기 보시면, 음, 조금 그 중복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필름 디테일랑 이렇게 마감을 해주었어요. 일단 이렇게 랩믹 오십 장이 있는데, 이렇게 일단은 음, 되게 예쁜 것도 많은 것 같아요. 진짜 포장을 재밌게 하긴 했는데 초기쯤에는 되게 재밌게 했었는데 요즘에는 <laughs> 별로 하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음, 일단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이쁜 것들만 보내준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우주는 조금, 아니, 조금 이 정도 보내주셨어요. 이거 또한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되게 예쁜 것도 되게 많이 보내주셨고 <clears throat> 와, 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laughs> 미니언. 어, 이거, 어, 대박. 이거 저 진짜 초기 때 받았던 거거든요. 완전 초기였을 때. 네, 이런 식으로 다양한 도안들이 있어요. 음. 자꾸 딸려오네요. 아, 그리고 이런 것도 있고, 약간 지루하시죠? 어, 이 도안 이렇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도안이 이렇게 양면인데 이 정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이 정도 보내주셨고요. 이렇게 랩미까지 오십 장이 있었어요. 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